아, 아. 아, 저희가 이제 인디게임, 창조도시 인디게임을 이제 삼월에 개최해가지고, 음, 드디어 이제 십이월 말일, 오늘을 이제, 어, 방송을 하게 됐는데, 근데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생각만큼 작품이 많이 출품되지 않은 것 같아요. 거의 이제 한 육십 팀 정도가 나왔는데, 육십 팀 나와서 이제 거의 <laughs> 완성된 것들 보면은 한 열 개? 열 개 정도 됐죠. 열 개 정도. 뭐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상식 발표에 앞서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수상 및 보상에 대한 이제 기준을 한번 다시 봐야 될 텐데, 금번대 이제 후원금 같은 경우가 총 삼백만 원이 거쳤어요. 삼백만 원이 거쳐가지고 일 등 하신 분들은 후원 총액이 이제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백팔십만 원이죠. 백팔십만 원. 그리고 이제 트로피, 상패, 상패가 준비되어 있는데 상패가 굉장히 멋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혹시 보셨나요? 상패 사진? 보셨어요? 대답이 없냐, 사람들이? 잠깐만요. 여기서 대화하고 있나? 안 보셨죠? 아, 그게 제가 딱 이제 띄운, 봤어요? 우성님 보셨어요? 그거 어떻습니까? 그대로 주면 그냥 갖다 버리고 싶지 않아요? 아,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니, 이게 육만 원짜리를 하면은, 그게 육만 원짜리인데, 예, 생각보다 그렇게 퀄리티가 좋지 못합니다. 이제 크리스탈, 예, 합성. 근데 합성 빼더라도 솔직히 그 크리스탈로 돼 있는 거 별로 예쁘지 않잖아요, 솔직히. 근데 이제, 어, 저희가 그냥 그 크리스탈로 한 것들은 합성한 것도 포함해가지고 그거는 이제 그냥 장난으로 올린 거고, 이제 진짜로 이제 보여드릴 거는 그게 아니에요. 어, 시상식 끝나고 나서 이제 상품 수령하실 때 나오는데, 굉장히 멋집니다. 퀄리티가 아주 좋아요. 자, 네네. 다음에 이제 기회 되시면은 토갱이 서포님께서 이제 트로피 디자인 한번 해보시고요. 뭐 디자인 뭐 채택되면은 뭐 저희야 언제나 오픈돼 있으니까 네, 괜찮습니다. 어찌됐든 일 등 이제 상패 지급 백팔십만 원, 이제 어, 저희 이제 비제이를 섭외했죠. 예, 더빙걸님, 비제이 더빙걸님, 그분이 이제 방송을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금상은 이제 이 등상인데 후원 총액의 이제 십 퍼센트. 그러면 얼마냐? 삼십만 원이죠. 삼십만 원. 이 등이 삼십만 원, 마지막이 이제 십오만 원. 네, 이렇게 돼가지고 더빙걸님 방송 안 하신다나? <laughs> 네, 큽니다. 저희가 일부러 크게 책정을 했어요. 크게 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 등하고 이 등하고 차등을 적게 주면은 솔직히 좋은 작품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 음, 네? 긴급 공지? 무슨 공지? 아, 그 방송 한다고 긴급 공지 올려놨어? 그건 뭐 상관없고. 네. 어찌됐든 이제 심사는 저희가 이제 열 분을 모집을 했는데 일곱 분 이제 비밀이지만 이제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이제 총 일곱 분께서 참여를 하셨어요. 원래 이제 세 분, 세 분이 이제 다 하셔야 되는데 게임 일부를 이제 심사를 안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심사위원들 세 분, 세 분들이 이제 빼놓은 게임들까지 다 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그런 경우는 이제 저희가 어떻게 이제 형평성이 어긋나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나머지 세 분은 이제 제외하고 일곱 분만 이제 반영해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제 일반인 투표 점수가 이십 점 만점에 책정돼서 가장 표를 많이 받은 분이 이제 이십 점부터 차등으로 이제 순환, 차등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편성이 다 돼 있고, 결과적으로 이제, 어, 일 등부터 사 등까지 전부 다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삼 위랑 사 위 작품은 점수 차이가 이제 십 점 이상 났어요. 십 점 이상. 십 점 이상이라면 되게 굉장히 큰 점수인데, 그래서 이제 삼 위랑 사 위 싸움은 별 볼 일 없는데, 사 위랑 오 위 싸움이 각축전을 벌여가지고 영 점 삼 점 차이로 이제 입상하느냐 마느냐 해가지고 갈렸는데, 네, 어찌됐든 이제 결과는 나왔습니다. 일단 사 등부터 이제 발표를 할게요. 사 등부터 이제 발표를 하는데, 사 등은 지금 그냥 발표하냐? 끄지 말까? 촌모?
사 등은 네, 발표합니다. 사 등은 이제, 어, 레인님의 뭐야 이거? 파티언트? Special Peoples. 이거 당, 이거 됐어요, 이거. 예. 이게 사 위가 되셨고요. 레인님 축하드리고요. 근데 이 게임은 이제 병원에 있는 한 남자가 그곳을 탈출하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는 이제 게임인데, 그래픽하고 이제 완성도가 굉장히 좋았죠. 점수? 점수 알려드릴 거예요. 점수는 이제 심사위원 평점 백 점 만점 중에서 육십칠 점 팔삼 점을 얻었어요. 그리고 이제 일반 투표에서 게이머들 투표에서 십삼 점 칠삼 얻어가지고 총점은 이제 육십이 점 팔구 점. 사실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는데 제출 기간이 너무 페널티가 너무 컸어요. 오 점. 아, 페이션트에 페이션트. 아, 죄송합니다. 제가 페이션트였군요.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어찌됐든, 예, 페이션트. 어, 감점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한 오 점. 오 점 정도 됐어요. 오 점 정도. 아무튼, 네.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어, 아무튼 오 점이나 됐지만, 어, 그 오 점 차이에서 까딱했으면은, 아까 그 오 위 하신 분이 이제 점수 차이가 얼마 안 났거든요. 예, 그분한테 이제 상품이 돌아가게 됐는데, 예, 어찌됐든 축하드립니다. 상금 전달은 이제 별도 연락을 드리고, 예, 어떻게 할지는 저희가 이제 한번 상의를 해가지고, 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입상작. 아, 뭐야 이거. 어, 됐습니다. 사 위 끝났고 이제 삼 위. 삼 위 발표해야죠. 삼 위. 삼 위랑 이제 사 위라, 사 위가 이제 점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는데, 사실 이제 삼 위 게임은 삼 위, 이 위, 일 위 이렇게 해가지고 삼 위, 이 위, 일 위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엎치락뒤치락 많이 했어요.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이제 막판에 결과가 이제 갈렸는데, 삼 위는 이제 오 위부터는 순위 공개는 안 합니다. 오 위부터는 순위 공개는 안 하는 게 저희가 이제 내부적인 의견으로 합의를 받고, 어, 삼 위부터 하겠습니다. 이제 삼 위는, 어, 이스위 찰드님의 자그마한 이야기, 예, 축하드립니다. 자그마한 이야기 팔 편이, 음, 삼 위에 이제 등재됐고요. 예. 이게 사실은, 사실은 심사 평점 백 점 만점이었어요. 네, 백 점 만점 중에서 칠십육 점을 받았어요. 찰드님의 자그마한 이야기가. 그런데 이제 심사 평점에서 이 위를 차지한 굉장히 이제 경쟁이 있는 작품이었는데, 그 심사위원 점수는 이제 칠십사 점 일오. 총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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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정, 정정, 정정. 맞, 맞나 이거? 이거 자료가 좀 이상한데? 잠시만요. 백 점 만점 중에 칠십육 점, 심사평점이, 아, 심사평점이 백 점 만점 중에 칠십육 점, 심사평점에서 이 위를 차지한 작품. 총점은, 아, 총점이 이제 칠십사 점 십오 점이네요. 이제 그 일반 심사, 이제 그 일반 심사, 게이머들 심사까지 포함하면 칠십사 점 일오 점이 되는데, 그동안 이제 찰드님은 축구로만 만드시다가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유니티를 잡으셔가지고 슈팅 장르라는 도전을 새로 하셨는데, 굉장히 이제 우려가 되면서도, 어, 게임을 잘 끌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탄막 슈팅의 이제 묘미랑 아이템 구입, 경험치를 통해서 이제 업그레이드하는 재미 요소를 반영을 했고, 아무튼 그 결과로 예, 삼 위 입상하셨고요. 네, 삼 위 입상하셨습니다. 예. 백 점 만점 중에서, 예. 아, 그럼 이제 두 개의 작품이 남았는데, 금상하고 대상, 이제 이 등상하고 이제 일 등상 이렇게 남았는데, 먼저 이제 그냥 발표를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후보작을 먼저 발표를 하고 대상을 발표할 건데, 예. 먼저 이제 대상 후보는 두 가지 작품, 두 작품. 먼저, 예, 리베카님의 붉은 늑대랑 이제 새양나래님과 푸른하늘님이 만드신 이제 위험한 스페이스, 이 두 작품이, 이 두 작품이 이제, 예, 후보에 올랐는데, 아, 근데 이제 두 개의 작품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붉은 늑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인디게임 제작대회에 처음으로 출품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가장 먼저 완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가장 먼저 바-, 완성하시고, 사실 이제 저희가 비제이 분들의 이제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특전을, 우승한 분께 이제 특전을 주기로 했는데, 이 작품이 먼저 비제이 분들한테 이제 입소문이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방송을 하셨어요. 네, 어찌됐든 이제 그렇게 되면서 평도 이제 좋은 평을 많이 받았고, 음, 어찌됐든 그 후에 이제 리베카님이 다른 게임도 발표를 했죠. 나는 이제 그 남자를 죽이지 않았다는 작품이라든지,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작품 하시면서 이제 왕성한 제작 활동을 선보이고 계신데, 어찌됐든, 어찌됐든 간에 이제 붉은 늑대 같은 경우는, 음, 가장 처음으로 만들어진 게임으로서, 예, 어찌되면 이제 가장 먼저 고지에 올랐기 때문에, 어, 게이머들한테 이제 좋은 부분을 어필할 수가 있었죠. 네.
그리고 이제 위험한 스페이스. 이거는 이제 그 반대로 가장 늦게 완성된 게임 중에 하나예요. 예. 이것도 이제 <laughs> 감점을 거의 사 점을 받았나 그럴 겁니다. 기간이 지나. 예. 원래 이제 다른 곳에도 출품하려고 하다가, 다른 곳에 출품하려고 하다가, 리베카님 지금 안 계시죠? 네. 안 계셔도 어차피 이제 방송을 보고 하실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예. 어찌됐든 위험한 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주인공 오대수, 오대수라는 이제 회사원이, 예, 우연히 우주에서 떨어진 비행선에 들어가게 돼서 거기서 벌어지는 일들을 이제 액션으로 풀어놓은 게임인데, 그래픽이 굉장히 예쁘고요. 또 이제 다채로운 시스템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이제 무기의 그 파츠들을 조합을 해가지고 뭐 스코프를 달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어, 퍼즐도 조합하고 퍼즐같이 이렇게 무기를 조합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식의 새로운 액션을 이제 참신한 시스템을 선보였는데, 음, 어찌됐든 이 두 가지 게임이 현재 후보입니다. 붉은 늑대랑 이제 위험한 스페이스. 음, 아까 말씀 잠깐 언급드렸다시피 일 위랑 이 위랑 삼 위랑 음, 자그마한 이야기랑 붉은 늑대랑 이제 위험한 스페이스랑 세 게임이 각축을 벌였는데, 각축을 벌였는데, 어, 사 점? 영 점 사 점? 아무튼 굉장히, 예, 굉장히 근소한 차이로, 굉장히 근소한 차이로, 예, 우승작이 결정됐어요. 자, 어찌됐든, 그러면은, 예, 대망의 이제 대상을 발표하기 전에, 대상이 먼저 발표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후보작이 금상이 되는 건 다들 알고 계시니까, 뭐, 발표에 있어서 이제 영 점 영팔 점, 네, 영 점 영팔 점, 영 점 영. 아니, 근데 제가 점수를 잘 몰라요. 왜 점수를 모르냐면은, 제가 점수를 모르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심사에 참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점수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 점수 같은 경우는 최고 운영자인 이제 천무님께서, 어, 다 종합을 하셔가지고, 어, 실황자인 제가 받아가지고 이제 그냥 저는 방송을 그냥 하는 거기 때문에 즉, 즉석으로 하는 거. 원래는 이게 방송이 계획이 안 돼 있었어요. 전혀 계획이 안 돼 있었는데, 예. 천무님 나빴죠. 예, 나빴어요. 원래 방송이 계획이 안 돼 있었고 그냥, 어, 채팅방에서 간략하게 발표를 하려 그랬는데 갑자기 편성이 된 거예요, 방송이. 그래서 어떡합니까? 해야죠. 원래 방송하려는 게 아니, 하려는 게 아니었고 방송을 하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우성님도 그렇고 이제 또 제가 창조도시 방송을 안 한 지가 꽤 됐거든요. 마침 이제 방송할 때가 됐죠. 어찌됐든 아, 머리가 자꾸 머리 감았는데. 자, 아, 자, 일단 이제 대상 발표되면 자연스럽게 하나는 금상이 되는 것까지 말씀드렸고, 어, 원래 이제 대상 발표 앞서서 공연을 하고 싶었는데, 공연이 뭐 준비가 할 수 있습니까, 저희가? 네? 제가 뭐 사실 공연을 하려고 그랬어요. 아이, 아이돌 가수가 아니라 사실 제가 여기서 댄스를 하려고 그랬는데, 뭐 제가 춤추는 거 누가 보고 싶겠습니까? 그죠? 어찌됐든 그런 점은 참 죄송하고, 이 회 대회 때는 이제 좀 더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방송 같은 경우, 경우도 이제 이렇게 두서없는 토크쇼 같지도 않은 이상한 방송 안 하고 보고 싶다고요, 제 춤을. 제 춤. 아, 제 춤 보면은 눈 썩는데요, 진짜. 제가 말을 괜히 꺼냈네요. 자, 뭐? <laughs> 아, 이거 대본은 얼추 쓰긴 썼어요, 천무님이. 천무가 대본을 얼추 쓰긴 썼는데, 사실 이제 방송하면서 대본을 보면서 하기가 좀 힘들죠. 어쨌든 지금 다 계십니까? 새양나리님 계세요? 찰드님 나가셨나? 삼등 해갖고? 삼등 해갖고 기분 나빠서 나가셨나? 아니죠. 예. 그리고 어, 누구냐? 리베카님은 안 계시네. 중, 제일 중요한 분인데 리베카님. 리베카님이 안 계셔가지고 참 아쉽습니다. 원래 당사자가 보러 와야 되는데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돈이 얼마가 걸린 방송입니까? 돈이 거의 한 일 등이 한 이백만 원 걸리지 않았어요? 자, 발표합니다. 자, 일 등, 일 등, 일 등은 따라단, 따라다라다라단, 따란, 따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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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라다라다라단. 자, 새양나래님의 푸른하늘팀, 아이고, 아이고, 죄송. 새양나래 푸른하늘팀의 위험한 스페이스. 예, 축하드립니다. 일 등 되셨고요. 아, 제가 새양나래 팀이라 그랬는데, 이거는, <laughs> 이거는 좀 봐주시고, 아, 이 게임이 우승했어요. 위험한 스페이스. 예. 위험한 스페이스가 일 등을 했고, 위험한 스페이스의 심사 평점은, 네, 칠십구 점 팔삼. 이제 일반인 투표 점수 칠십구 점 육이 점 얻어가지고 이제 가장 높은 심사 점수를 받았고, 예, 일반인 투표 점수도 굉장히 좋았어요. 제출 시기 문제로 사 점 일 점이 이제 감점됐는데, 어, 높은 심사위원 점수를 바탕으로 그리고 일반인 투표 점수도 포함해서 칠십구 점 삼칠 점 받으셨고요. 종합순위 일 위에 올랐습니다. 금번대회 이후에도 좋은 게임 계속 개발해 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이제 일 등 하셨으니까, 예? 일 등 하셨으니까 새양날이 보고 계십니까? 푸른 하늘 보고 계십니까? 일 등 하셨죠? 일 등 하셨으니까, 음, 절반은 이제 창조도시에 기부하시고, 예, 이 회 대회에 또 참가하시면 됩니다. 뭐 진짜는 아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금상은 자연스럽게 이제 리베카님 붉은 늑대가 됐고요. 붉은 늑대는 이제 칠십사 점 팔삼 점으로, 아, 정말 아깝습니다. 아, 점수가, 예, 칠십사 점 팔삼 점 얻어가지고 심사위원 순위가 삼 위고, 일반인 선호 투표에서 십구 점 영삼으로 해서, 어, 다 합쳐보니까 칠십구 점 이구, 영 점 영팔 점이네요. 정말. 정말 간발의 차네요. 영 점 영팔 점으로 차이로 아쉽게 이제 이 위가 됐는데, 만약에 이제 새양날의 푸-, 푸른 하늘 팀, 네, 위험한 스페이스가 제출 시기가 이제 조금만 더 늦었으면은, 그거 조금만 더 늦었으면 이제 그냥 붉은 늑대가 이제 그냥 일 등 하는 거네요. 어찌됐든, 예, 위험한 스페이스 축하드리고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음, 리베카님 붉은 늑대도, 예, 축하드립니다. 각 입상자 여러분들은 이제 사후 관리는 쪽지를 통해서 연락을 취하도록 할 거고, 트로피 같은 경우 상패 같은 것도 이제 저희가, 음, 드려야 될 텐데, 예, 그건 이제 어떻게 드릴지 한번 고민을 해가지고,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대회보다 이제 다음 대회가, 어, 더 성황리에 이루어지길 기대하면서 남은 시간 이제 소중히 보내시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